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그의 시종들이 왕께 아뢰되 우리 주 왕을 위하여 젊은 처녀 하나를 구하여 그로 왕을 받들어 모시게 하고 왕의 품에 누워 우리 주 왕으로 따뜻하시게 하리이다 하고 이스라엘 사방 영토 내에 아리따운 처녀를 구하던 중 수넴 여자 아비삭을 얻어 왕께 데려왔으니 이 처녀는 심히 아름다워 그가 왕을 받들어 시중 들었으나 왕이 잠자리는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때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 오십 명을 준비하니 그는 압살롬 다음에 태어난 자요 용모가 심히 준수한 자라. 그의 아버지가 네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고 하는 말로 한 번도 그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더라. 아도니야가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모의하니 그들이 따르고 도우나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선지자 나단과 시므이와 레이와 다윗의 용사들은 아도니야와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도니야가 에느로겔 근방 소헬렛 바위 곁에서 양과 소와 살찐 송아지를 잡고 왕자 곧 자기의 모든 동생과 왕의 신하된 유다 모든 사람을 다 청하였으나 선지자 나단과 브나야와 용사들과 자기 동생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어, 우리 교회는 구월과 시월에는 열왕기상 말씀을 묵상합니다. 열왕기상과 열왕기하는 한 권의 책이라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의 노년부터 유다의 멸망까지 약 사백 년의 기간 동안 역사를 기록한 책입니다. 반면에 역대기 말씀은 북이스라엘을 제외하고 남유다만을 기록하였습니다. 열왕기 상하의 저자는 북이스라엘도 하나님의 나라로 포함하는 예언자적 사상이 담겨져 있습니다. 남과 북이 다 하나다, 한 민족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 예언자들은 민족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나라가 갈라지는 것을 가슴 아파했습니다. 정치적으로는 남과 북이 갈라졌어도 어, 신앙적으로는 하나라는 의미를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야도 갈멜산에서 열두 돌을 취하여 제단을 쌓고 그곳으로 번제를 올려드리며 가뭄을 그것을 위하여 기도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열왕기에서는 남과 북이 서로 교차되어 소개됩니다. 어찌 보면 남을 소개하고 북을 소개할 때 어, 묵상하는 과정에서 좀 헷갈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언자적인 마음으로 한 민족임을 소개하며 그렇게 기록한 것입니다. 열왕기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왕의 이름이 나옵니다. 언제 왕이 즉위됐고 몇 년을 통치했고 그랬던 그러한 기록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가 몇 년을 통치했는지도 또한 나옵니다. 이러한 소개는 이스라엘 왕조가 역사적인 사실임을 강조하는 얘기입니다. 언제, 어느 곳에서 어떻게 했다, 누가 어떻게 했다라는 것은 이것은 역사적으로 있었던 사실이다라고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왕의 평가를 내리는 것입니다. 이 왕은 어떠했다라는 평가가 그 왕조마다, 그 왕마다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 왕의 평가를 내리는 부분에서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어떠했다라고 소개를 합니다. 이러한 소개, 소개는 역사의 주관자는 우리 하나님이심을 나타내 보이고 있습니다. 역사를 누가 주관하시는가라고 성경은 지금 이 열왕기상 하에서는 그 부분을 명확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평가의 기준은 하나님의 보시기에 정직한 왕인지 악한 왕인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한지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도 세계의 역사의 주관자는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 나라를 주관하시고 다스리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나라와 민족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의 개인사 또한 우리를 주장하시는 분이 또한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또한 이 남산교회도 보시고 평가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고 하나님께서 평가하실 때 우리 눈에 하나님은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우리 자신을 또 우리의 민족을, 이 나라를, 이 교회를 보시고 평가하시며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한지를 우리를 살펴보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간 존재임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하나님 앞에서 정직히 살아가는, 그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 일 장 일 절부터 다음 주 금요일 본문 이 장 사십육 절까지는 다윗 다음의 왕위를 누가 이어갈지, 그 왕조를 이어갈 왕위 계승에 대하여 말씀합니다.
먼저 일 절 말씀에 보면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말씀합니다. 모든 인생은 세월이 지나면 늙고 병들어 죽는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저도 어느 순간 벌써 이렇게 됐다라고 생각하는 시점이 있습니다. 거울을 볼 때 예전에 숱은 많았는데 이런 것들을 보고 아, 이거 뭐지? 남산교회 처음에 왔을 때 여권 사진을 찍었을 때와 지금의 모습은 좀 많이 다릅니다. 저도 어색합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것을 느꼈을 겁니다. 다윗은 삼십 세 헤브론에서 유다 왕으로 칠 년 육 개월, 또 이스라엘 전체 왕으로 삼십삼 년을 다스리고 통치하였습니다. 이세의 여덟 번째 왕으로 목동의 생활로부터 시작했고 골리앗을 무찌르고 사울의 사위가 되고 군대 사령관이 되고, 그러다가 다윗이 이스라엘 온 유다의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참으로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칠십 세쯤 되는 나이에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않은 상태가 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지난 세월 험난한 인생을 살았, 살았다며 할 말 많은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자기 인생을 한번 돌아보면 참 수고와 슬픔뿐이다라고 하는 얼마 전에 시편 말씀의 묵상처럼 후회와 또 그러한 것들이 아마 스쳐 지나갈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잘 나갔던 세월이라 할지라도 이 세월 앞에서는 장사가 없다라는 말들을 합니다. 오늘 성경에서도 그 잘 나가던 다윗도 늙고 연약해졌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젊은 날 청년의 때이든 늙고 병들어 죽음 앞에 있는 자라도 우리는 우리를 지으시고 창조하신 그 창조주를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분을 의지하며 의뢰하며 하나님 앞에서 정직히 행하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우리의 삶, 그러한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절 삼 절 말씀은 다윗의 이런 모습 앞에 신하들이 다윗을 위하여 어떠한 조치를 취했는지 말씀합니다. 신하들은 왕이 기력이 없어 왕의 기력을 돕기, 돕기 위한 방안을 강구합니다. 그리고 찾은 대안이 젊은 처녀 수넴 여인 아비삭을 데리고 와서 왕을 받들어 시중 들게 모시게 하였습니다. 고대 세계에서는 젊은 처녀가 회춘을 가능하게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요세푸스는 이 방법은 의학적인 치료로 간주하기도 했습니다.
젊은 처녀가 노약자를 따뜻하게 해서 치료하게 하는 목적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받들어 모시게 하다라는 의미는 성적인 관계를 관계하는 의미입니다. 받들어 모시게 하다, 젊은 여인을 통해서 왕을 받들어 모시게 하다, 성적으로 관계를 갖는다라는 의미죠. 신하들의 입장에서는 왕을 생각하는 충성스러운 행동이었지만 다윗 왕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사 절 말씀에 보면 이 처녀 심히 아름다워 그가 왕을 받들어 시중들었으나 왕은 잠자리를 같이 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합니다. 물론 이 부분은 여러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다윗은 승승장구하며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될 때까지 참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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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서 온전히 잘 행했습니다. 그런데 밧세바를 간음함으로 말미암아 그의 인생은 점점 점점 나락으로 떨어졌습니다. 그의 인생의 한 가지 오점을 찾는다면 밧세바의 사건입니다. 그런데 지금 늙음하게 수넴 여인 아비삭을 그에게 수종들게 했을 때 그가 그것을 잠자리를 하지 않았다는 것은 어쩌면 인생에 후회하는 모습을 또다시 반복하고 싶지 않은가, 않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문맥적인 의미는 그러한 의미는 또 아닌 것 같습니다. 다윗은 이제 신체적으로 무기력해져서 아비삭과 성관계를 갖지 않았다라고 보는 것이 더 합당할 것입니다. 다윗의 이러한 무기력함은 아는 사람은 다 알게 되었습니다. 아마 소문이 났을 정도로 알게 되었을 겁니다. 본문은 다윗의 무기력한 상황을 매우 구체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오 절 말씀에 그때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 오십 명을 준비했다 말씀합니다. 아도니야의 이러한 모습은 반역에 해당하는 행동입니다. 압살롬도 이러한 모습으로 행했습니다. 그렇다면 아도니야는 차기 왕으로 등극할 합당한 자입니까? 오늘 성경 육 절부터 그 부분을 좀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육 절 상반절을 보니까 아도니야는 압살롬 다음에 태어난 자라고 말씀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다윗에게는 모두 네 명의 왕자가, 자녀가, 아들이 있었습니다. 첫째 아들 맏아들은 암논은 압살롬의 죽임, 압살롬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고, 셋째 아들 압살롬은 반역에 의해서 요압에 의해 죽임을 당했고, 둘째 길르압은 족보에는 나오지만 일찍 죽어서 아마 사무엘 삼, 사무엘하 삼 장 이후에는 더 이상 언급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다윗의 살아있는 아들 중에는 아도니야가 첫째인 겁니다. 장자인 겁니다.
그래서 왕위 서열 일 순위는 아도니야가 맞습니다. 이치적으로 일반적인 상황으로 볼 때는 아도니야가 차기 왕이 되는 것은 맞다고 여길 사람이 많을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 보면 육 절 상반절에 용모가 심히 준수한 자라고 말씀합니다. 이러한 말을 들은 사람은 사울 왕도 있었습니다. 용모가 참으로 준수하다. 그를 겉으로 보기에는 아, 왕답다, 남들보다 머리 하나가 더 있다 라고 할 정도로 신체가 건장하고 정말로 돋보였던 존재입니다. 또한 사, 다윗은 어떻습니까? 다윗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압살롬도 그러했습니다. 사람들이 볼 때는, 겉으로 볼 때에는 그 보는 것으로 매료되어 지도자로 부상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따라서 아도니야가 외모적으로 볼 때에도 차기 왕이 되는 것은 맞다고 여길 사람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육 절 하반절에 그의 아버지 다윗이 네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라고 말로 한 번도 다윗 왕이 아도니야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다 말씀합니다. 이것을 겉으로 볼 때는 참 행실이 바르고 참 나무랄 데 없이 잘 살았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근데 꼭 그런만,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버지 다윗이 한 번도 아도니야를 꾸중하여 아도니야를 서운하게 그 마음을 상하게 한 적 없다고 겉으로 보기에는 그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왕위 서열 일 위로 보는 사람이 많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차기 왕위를 이을 서열 일 위라고 해서 겉으로 보기에 용모가 준수하다고 해서 아버지에게 한 번도 꾸중 듣지 않을, 나무람 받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자랐다고 해서 그를 차기 왕으로 세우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 볼 수 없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보여 모든 조건이 맞는다 하여 그것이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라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그 사람의 중심을 보시고 그 사람을 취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먼저 아도니야의 인간 됨됨이를, 그 중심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아도니야가 스스로 자기를 높여 내가 왕이 되리라고 라고 행동을 시작한 시점이 어디, 어디입니까? 언제입니까? 오 절 말씀을 보니까 그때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부사를 얘기하는 그 부분이 우리가 말씀을 묵상할 때 좀 주목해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때가 그럼 언제입니까? 바로 다윗 왕, 자신의 아버지 왕이 나이가 많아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않나 신하들이 젊은 여인으로 치료하려 했지만 회복할 수 없는 다윗이 정말로 무기력한 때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어떠한 힘을 쓰지 못할 때, 그러한 무기력하고 무기력한 때에 그때 모반을 계획하고 반역을 꾀하고 그때 스스로 왕이 되려 했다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그가 성숙한 사람이라면 노쇠하여 병상에 있는 무기력한 왕, 그리고 자신의 아들 압살롬에게 배반당하여 왕좌까지 빼앗겼던 그러한 상처가 있는 그런 아버지 앞에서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호병 오십병을 두며 반역했던 압살롬처럼 반역을 도모하는 것은 그는 사람 됨됨이가 아마 제대로 되지 못한 거 아닐까 싶습니다. 아마 남도 그렇게 하지 못할 상황인데 지금 아들이 그렇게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그는 자기 신이 자기 왕이 되지 못할 것을 미리 알고 어찌 보면 선수친 거 아닐까 싶습니다. 구 절 십 절 말씀을 보면 그는 다윗 궁에서 약 팔백 미터 떨어진 장소에서 자신을 추종하는 사람들을 초청하여 잔치를 벌입니다. 희생제사, 번제를 명목 삼아서 드리지만 그것으로 잔치를 벌이며 마치 차기 왕의 등극을 하는 것처럼 자기들의 측근들을 모여서 잔치를 벌입니다. 그는 세력을 규합하여 이를 벌이는 준비하는 모습이겠죠. 그런데 그 잔치에 솔로몬을 제외한 모든 왕자와 다윗의 신하 중에 유다 지파 사람들을 초대했다 말합니다. 누구를 초대하고 누구를 초대하지 않았습니까? 자기의 사람을, 세력을 규합할 사람들은 초대하였지만 반대 세력인, 그리고 차기 왕으로 혹시나 혹시나 될 것 같은 경쟁 상대인 솔로몬은 부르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따라서 솔로몬이 차기 유력한 왕위 계승자임을 그는 어찌 보면 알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초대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아도니야는 겉으로 보기에는 차기 왕의 서열 일 위로 준수한 외모를 가졌고 나무랄 데 없는 사람으로 보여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아도니야의 중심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을 살피지 않고 아버지를 속이고 왕위를 찬탈하고자 하는 탐욕으로 가득한 사람일 뿐입니다. 아도니야에게 바싹 붙어서 그러한 탐욕을 추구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무언가를 얻고 소유하고 무언가를 성취하기 위해 혈안이 되어 정도를 벗어나는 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겨서는 안 될 것입니다. 나 이제 곧 될 거야. 나 이제 뭐 내가 봐도 뻔해. 그런 이치로 돌아갈 거야 라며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생각을 할지라도 하나님이 세울 때까지 기다리고 하나님이 높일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그게 하나님의 사람의 처사인 것이지, 아 내가 될 사람이야, 난 될 사람이야 하며 스스로 높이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옳지 않습니다. 바쁠수록 돌아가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맞는지 돌다리도 두드려 보는 심정으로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뢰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신앙의 여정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살피지 않고 스스로 무엇인가 하려 할 때 그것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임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높여줄 때까지 기도하며 기다리는 믿음의 사람, 믿음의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다윗은 스스로 왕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렇게 오랫동안 차기 왕이라고 사울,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기름 부음 받았지만 그는 스스로 왕이 되지 않았습니다. 어찌 보면 사울 왕이 그를 죽이려고 그를 쫓았을 때 절호의 찬스 두 번을 뿌리치고 아둘람굴에서, 십광야에서 그는 사울 왕을 너끈히 죽일 수 있었고 그때 하나님이 기회를 주신 거라고 합리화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세워주시지 않을 때까지, 하나님이 높여주실 때까지 기다리고 기다리며 스스로 왕이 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할 일과 하나님의 하실 일에 대한 경계, 그 선을 다윗은 결코 넘지 않았습니다. 내가 할 일과 하나님이 하실 일에 대한 그 선, 그 경계를 지켰다라는 것입니다. 그 선을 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 선을 넘는 것이 탐욕이요, 그 선을 넘는 것이 교만이요, 그 선을 넘는 것이 멸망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상의 삶을 살아갈 때 끊임없이 유혹이 올 때가 있습니다. 끊임없이 그러한 찰나가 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내가 어디까지 하고 나머지는 하나님께 맡기는 그 선, 그 경계를 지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삶과 신앙의 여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는 한 가지 더 묵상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도자가 책임 있는 자가 그 책임을 다하지 않고 머뭇거리고 무관심과 방임으로 나아갈 때 공동체는 와해되고 공동체는 큰 위기를 맞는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아버지였습니다. 자식이 곁길로 나갈 때 그것을 나무라고 마땅히 가르칠 것을 가르쳐야 했습니다. 성경에 그러한 인물들이 저는 기억되는 게 엘리 제사장 또한 그러했습니다. 사사시대 그 마지막 때에 어찌 보면 자녀들이 성전에서 수종드는 자들을 겁탈하고 하나님께 드려야 될 제물을 자기가 먼저 취하고 그렇게 그렇게 나쁜 짓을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것이 잘못됐다라고 지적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나무라지 않고 그를 혼찌검내지 아니하고 에야 어찌하여 그러느냐 하고 그냥 그의 마음을 상하지 않게 하려고만 말할 뿐이지 그를 고치지 않고 그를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자로 회복시키지 않고 나아갔던 엘리 제사장이나 다윗의 모습, 암논이 잘못했을 때 그것을 잘못했다라고 지적하고 그 압살롬이 잘못했을 때 잘못했다고 지적하고 수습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것을 방임하고 방관하며 무관심했던 것이 오히려 더 큰 화를 자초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오늘날 우리 또한 우리의 저마다의 책임의 자리가 있습니다. 아버지의 자리가 있고 어머니의 자리가 있고 공동체의 리더의 자리가 있습니다. 방임하고 무관심할 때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그 자리와 그 위치와 그 행해야 될 그 귀한 사명들을 감당하지 않을 때 공동체는 위기를 맞을 수 있습니다. 그 가정은 위기를 맞을 수 있습니다. 자식을 꾸지람할 때에는 꾸지람을 해야 합니다. 가정교육을 마땅히 해서 마땅히 가르칠 것을 가르쳐 그가 올바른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한 것 아닐까 싶습니다. 다윗은 왕으로서는 하나님을 잘 섬겼지만 아버지로서는, 부모로서는 하나님에게도 자녀에게도 실망을 안겼습니다. 우리 자녀들에 대해 부모로서 마땅히 가르칠 것을 가르치는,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를 행하는 이 한 달 우리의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녀와 우리들의 다음 세대가 정말 믿음으로 보존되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다음 세대와 우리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